자, 54번으로 가봅니다. 자, 호의 길이가 얼마? 길이가 14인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 위에 뭐한다? AB 위에 점 C를 BC의 길이가 6이 되도록 잡았다. D다라고 하는 것이 이것 위에 있었을 때 보기에서 옳은 것을 고르시오라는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. 자, 기역, 니은, 디귿 문제입니다. 자, 기역을 뭐라고 했냐? sin CBA가 이런 값이 되는가라는 소리예요. 그래서 이 값 자체를 내가 그냥 세타라고 그냥 편안하게 놓읍시다. sin 세타가 7분의 2루트 10인가를 묻고 있습니다. 자, 이것이 AB다라고 하는 게 이 원의 지름이므로 이 지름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항상 90도가 되죠. 따라서 얼마가 돼? 얘를 제곱해줘. 196, 66이 얼마가 돼? 36 빼기를 해주니까 얼마? 160 얼마가 되니? 4루트 10. 여기에서 또 여기까지 길이가 바로 4루트 10이라는 값이 돼요. 따라서 우리가 사인 세타다라고 하는 것은 뭐가 되겠니? 이렇게 보는 게 빗변분의 구간을 끼지 않는가로 보는 게 사인이잖아요. 따라서 얼마가 돼? 14분의 4루트 10이 되니까 7분의 2루트 10. 얘는 바로 뭐가 되더라? <clears throat> 참이 되더라. 이런 말의 뜻이에요. 직각삼각형이니까. 자, 니은번을 봐볼게요. 니은번. 자, 니은번은 뭐라고 좀 돼 있냐면 CD의 길이가 얼마? 7일 때 AD의 길이는 마이너스 3 플러스 2 루트 30인가를 묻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또 여기까지 이 길이를 얼마? 7이라고 했을 때 AD 이 길이를 구해보시오 라는 그런 말의 뜻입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 원에 마주보고 있는 대각의 크기 합이 180도가 되면은 바로 이 네 개의 점은 바로 한 원 위에 존재한다 라는 우리 중3 때 원의 어떤 성질이 있었어요. 따라서 여기가 세타가 되면 여기는 바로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돼야지만이 두 대각의 크기 합은 180도가 돼서 한 원을 결정을 한다 이런 말의 뜻입니다. 따라서 당연히 이변의 길이, 이변의 길이, 이변의 길이 나와 있으니까 당연히 이 x의 길이는 구해줄 수가 있다. 자, 이거 얼마나 돼? 160은 77에 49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7 곱하기 x 그 다음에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. 자, 이런 상태가 되겠죠.
따라서 이 말의 뜻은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, 자, 얘는 2 4분면의 각이 되고 코사인 세타 이렇게 나오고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돼서 코사인 세타다라고 하는 걸 봤더니 이렇게 값을 구해주면 되겠네. 그러니까 얘는 바로 7분의 3 이렇게 돼요. 따라 계산해주면 x의 제곱 이렇게 이렇게 7, 7 약분이 되겠네. 얼마가 돼? 플러스 6x 얘를 이쪽으로 넘어가니까 얼마가 돼? 마이너스 111은 0 이렇게 됩니다. 111, 111 더하니까 150, 160 맞죠? 그렇죠? 따라서 x의 값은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얼마가 돼? 9 마이너스 ac 플러스 얼마? 111 이렇게 돼요. 따라서 x의 값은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120 이렇게 되겠죠. 120 루트 얼마? 120. 루트 120이니까 4, 30 이런 형태가 되고 그렇습니다. 이 x의 값은 마이너스 3 플러스 2 루트 30은 바로 참이 된다 이 말의 뜻이에요. 자, 다음에 디귿번을 가보도록 할게요. 디귿번. 디귿번 사각형 ABCD의 넓이의 최대값은 20 루트 10인가? 이것을 묻고 있습니다. 넓이의 최대값. 자, 그러면 이 넓이의 최대가 되기 위해서는 당연히 어떤 상태가 돼야 될 것이냐면은 당연히 이 삼각형의 면적은 이미 결정이 돼 있잖아요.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. 이게 바로 이 삼각형의 면적이 이미 결정이 돼 있어요. 따라서 이쪽에 있는 이 삼각형이 뭐한다? 넓이가 최대가 될 때 이 사각형의 면적은 최대가 된다라는 뜻이에요. 그러면 당연히 이 점은 바로 뭐가 되더라? 이놈과 평행한 바로 이 점에 있으면 될 것이고 이변의 길이와 이변의 길이 혹은 이 호의 길이나 이 호의 길이는 어떠겠어요? 당연히 같을 수밖에 없겠죠. 한편 당연히 이 호의 길이하고 이 호의 길이가 똑같은 지점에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당연히 이 현의 길이를 수직 2등분한 놈이 될 것이고 당연히 이렇게 될 것이고 여기는 당연히 수직이 되니까 얘가 수직이 되게 하는 바로 이것과 이 놈은 <coughs> 서로 평행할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결론은 무슨 말이니? 여기도 바로 세타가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의 뜻이겠죠. 세타가 될 것이다.
그러면 여기도 지금 얼마나 되죠? 이 길이도 당연히 2루트 10이 될 것이고, 여기가 4루트 10이었으니까. 그 다음에 이 길이가 원래 얼마가 되지? 원래 7이 되겠죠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7이 돼요. 그 다음에 이것이 2루트 10이고 여기가 4루트 10이니까 이게 <clears throat> 6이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는 얼마가 돼요? 당연히 3이 되겠죠. 절반이 되니까 여기는 3이 돼요. 그러면 이 길이가 잘 알겠지만 7이 되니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당연히 4라는 놈이 될 것입니다. 따라서 면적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 삼각형 면적 뭐가 돼? 2분의 1 곱하기 4루트 10, 그 다음에 곱하기 얼마? 6 이렇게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이 삼각형은 이 한 변의 길이가 2루트 10이 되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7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무엇이므로 6의 절반 3이니까 여기는 4가 될 것이라니까. 따라서 2분의 1 곱하기 4루트 10 곱하기 얼마? 4. 이 두 개를 플러스 해주면 이 사각형의 면적의 최대값이 될 것이다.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계산해주니까 여기는 뭐가 돼? 12루트 10이 될 것이고 계산해주니까 얼마가 되니? 8루트 10이 돼서 정답은 20루트 10이라는 값이 됩니다. 그래서 디귿도 참이 돼요. 이 문제에서는 뭐가 그렇게 어려웠을까요? 공식을 잘 생각해보고 이리저리 잘 맞춰보면 큰 문제 없이 풀 수 있는 문제라고 보여집니다.